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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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보지 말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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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보지 말고 가. 그냥 그렇게 흘러간 시간들 아쉬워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 셋, 넷. 어떻게 지났는지 뭐라며 살아왔는지 정신없이 흘러간 세월 아쉬움 남겠지. 아직도 갈 길이 너무도 멀어 아무도 모르는 길을 이제라도 정신 붙잡아 매고 가. 자, 가, 가, 가. 손빈아 씨 노래. 가, 셋, 넷, 가, 가, 가. 돌아보지 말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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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돌아보지 말고 가. 그냥 그렇게 흘러간 시간들 아쉬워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 셋, 넷. 어떻게 지났는지 뭐라며 살아왔는지 정신없이 흘러간 세월 아쉬움 남겠지. 아직도 갈 길이 너무도 멀어 아무도 모르는 길을 이제라도 정신 붙잡아 매고 가. 에이, 가, 가, 가. 돌아보지 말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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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돌아보지 말고 가. 그냥 흘러간 시간들 아쉬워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 아쉬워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 안녕하셨습니까? 자, 우리 손빈아 씨, 트롯신이 떴다 해서 우리 지금은 앞에 애칭이 국민 사이가 불려주고 있더라고요. 아주 예쁘장하게 젊은 가수입니다. 남자 가수입니다. 가, 가, 가. 어디를 가라 소리인지, 무슨 뜻인지, 그냥 앞으로 직진하라는 뜻입니다. 물어보지 말고 그냥 너 갈 길 가라. Go, go, go. 갑니다. Go, go, go. 손빈아 씨의 가, 가, 가. 갑니다. 미련이나 좀 슬픔이 섞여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어떻게 부르다 보면은 굉장히 중독성이 있어요. 가, 가, 가. 자, 갑니다. 자, 강하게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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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가, 가. 자, 쿵, 쿵 사이에 코러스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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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들리시죠? 자, 갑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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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자, 가, 뒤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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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인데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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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박자입니다. 세 박자. 쭉 끌고 가시면 뒤에서 물어보지 말고가 힘들어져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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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물어보지 말고 가. 자, 두 번째. 그리고 또 다시 가, 가, 가 나옵니다. 조금 음이 낮아졌어요. 싸움하실 때 계속 큰 소리를 하면은 그 사람이 지는 사람이에요. 조용조용히 말하는 사람이 더 이기는 사람이 더 훨씬 더 무섭고 강하게 들리거든요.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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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물어보지 말고 가. 조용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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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돌아보지 말고 가, 말고 가고. 한번 흔들어 보세요. 말고 가. 자, 셋, 넷, 돌아보지 말고 가. 그냥 그렇게, 그냥 그렇게. 음표 하나 있습니다. 그냥 그렇게 흘러간 시간들. 자, 그냥 그렇게. 셋, 넷, 그냥 그렇게 흘러간 시간들. 셋, 넷, 아쉬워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 아쉬워 말고, 포인트. 아쉬워 말고 갑니다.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 하나 둘 셋 넷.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지났는지 아니고요. 툭툭툭 끊어갑니다. 어떻게 지났는지. 자, 리듬 타시면서 둘 셋 넷. 어떻게 지났는지 뭐라며 살아왔는지. 셋 넷. 정신없이 흘러간 세월, 정신없이 흘러간 세월. 자, 마디마디 나눠서 갑니다. 정신없이 흘러간 세월 아쉬움 남겠지. 정신없이 흘러간 세월 아쉬움 남겠지. 아직도 갈 길이, 아직도 갈 길이, 호흡 섞어서 아직도 갈 길이 너무도 멀어. 시작. 아직도 갈 길이 너무도 멀어 아무도 모르는 길을. 자, 아직도 갈 길이 갑니다. 아직도 갈 길이 너무도 멀어 아무도 모르는 길을 이제라도 정신. 자, 아직도 갈 길이 너무도 멀어 아무도 모르는 길을 끌고 가지 마시고 닫으세요. 닫아야지. 이제라도 갑니다. 자, 아직도 갈 길이부터 갑니다. 아직도 갈 길이 너무도 멀어 아무도 모르는 길을 이제라도 정신 붙잡아 매고 가. 자, 계속 연결해 봅니다. 2절 한번 똑같으니까 한번 가보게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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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게 들어갑니다. 하나, 둘, 시작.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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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물어보지 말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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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돌아보지 말고 가. 그냥 그렇게 흘러간 시간들 셋, 넷. 아쉬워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 자, 리듬 탑니다. 어떻게 지났는지 뭐라며 살아왔는지 정신없이 흘러간 세월 아쉬움 남겠지. 호흡하고 같이 아직도 갈 길이 너무도 멀어 아무도 모르는 길을 이제라도 정신 붙잡아 매고 가.
셋, 넷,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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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돌아보지 말고 가. 이때 가, 가, 가. 돌아보지 말고 가. 그냥 그렇게 흘러간 시간들 아쉬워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 셋, 넷, 아쉬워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 자, 계속 반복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